쏠라이온에어는 복합형 IoT 공기정화기로 청정, 정화, 가습 기능을 하나로 담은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실내 공기질을 모니터링하고 필터 수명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저에너지 고효율 기술을 적용해 오존 걱정 없이 넓은 공간을 정화할 수 있습니다. 쏠라이온에어의 핵심 기술인 플라즈마는 의료 및 바이오 분야에서 정화와 멸균에 활용되는 첨단 혁신 기술입니다. 일반 필터 방식이 아닌 휘산 방식을 적용하여 공기 중의 바이러스와 세균을 직접 찾아가 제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국제 인증을 받은 이 기술을 통해 더욱 깨끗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플라즈마 기술은 다양한 방식으로 공기 오염 물질을 분해합니다. 악취와 에어로졸은 산소이온을 활용해 산화 제거되며 새집증후군을 유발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도 분자 구조를 분해해 제거합니다. 또한 공기 중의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사멸시키며 미세먼지를 플라즈마 clustering 방식으로 제거합니다. 쏠라이온에어는 기존의 필터 방식 공기청정기와 차별화된 복합형 공기정화기입니다. 단순히 오염 물질을 거르는 것이 아니라 공기 중 유해 물질을 분해하여 2차 오염을 방지합니다. 또한 GA 인증을 받아 더욱 안전한 제품임을 보장합니다. 실내에서 조리할 때 발생하는 미세먼지와 유해가스는 폐암을 유발할 수 있는 1급 발암물질입니다. 특히 급식 조리 노동자들은 일반인보다 폐암 발병 확률이 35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공기정화가 필수적이며 쏠라이온에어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쏠라이온에어는 포름알데히드, 조리흄, 미세먼지, 이산화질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의 다양한 유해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지정한 1군 발암물질을 포함해 호흡기 질환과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물질들을 저감하여 더욱 건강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쏠라이온에어는 인플루엔자 A 바이러스, 박테리아, 항생제 내성세균 등 다양한 유해 물질을 99.9% 감소시키는 효과를 입증받았습니다. 또한 포름알데히드를 비롯한 여러 오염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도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여러 시험을 통해 쏠라이온에어의 성능이 입증되었습니다. 오존 발생량은 국제기준보다 훨씬 낮은 0.002 ppm으로 안전하며 미세먼지와 부유 바이러스, 유해가스를 90% 이상 제거하는 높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쏠라이온에어는 다양한 사용 환경에 맞춰 설계된 모델을 제공합니다. SF3은 사무실과 어린이집 등 중소형 공간에 적합하며 SF2와 SF4는 사무실과 같은 상업시설과 급식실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SF6 모델은 급식시설 전용으로 대형 공간에서도 효과적인 공기 정화를 제공합니다. 쏠라이온에어는 전국적으로 다양한 공공기관과 시설에 설치되었습니다. 강남구의회, 도봉구의회, 서울주택도시공사 등에서도 사용 중이며 경기소방재난본부 및 어린이집 등에서도 쏠라이온에어를 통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쏠라페는 안전과 안심을 최우선으로 하는 종합 솔루션 기업입니다. 쏠라이온에어를 통해 더욱 깨끗하고 건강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